Hallo und herzlich willkommen zu Lektion elf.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십일 과 테마는 나의 건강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통증 설명하기, 병원 예약하기, 그리고 충고 표현하기입니다. 그리고 문법을 통해 화법 조동사 müssen, sollen 같이 한번 배울 거고요. 그리고 시간 부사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대화의 타이틀은 어디 아프니? 라는 제목을 가지고 시작할게요. 네, 항상 하는 것처럼 어휘 한번 살펴볼게요. Blass, 창백한, aussehen, 분리동사입니다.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합니다. Die Bauchschmerzen, 복통이라고 하고요. Der Kopf, 머리, wehtun, 이것도 분리동사 아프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Blass, aussehen, die Bauchschmerzen, der Kopf, wehtun. Das Fieber, 열, wichtig, 중요한. 여기 뒤에 어미 한번 지켜서 부드러운 히로 소리를 내셔야 되는 거 기억하세요. Wichtig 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die Prüfung, 시험, schon gut, 알았다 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Das Fieber, wichtig, die Prüfung, schon gut. 네, 회화 들어갈게요. Du siehst blass aus. Was fehlt dir denn? 얼굴이 창백해 보여. 어디 아프니? Ich habe Bauchschmerzen. 배가 아파. Und mein Kopf tut mir auch weh. 그리고 머리도 아프고. Hast du Fieber? 열도 나? Du musst zum Arzt gehen. 병원에 가봐야 해. 한 번 더 읽어볼게요. Du siehst blass aus. Was fehlt dir denn? Ich habe Bauchschmerzen. Und mein Kopf tut mir auch weh. Hast du Fieber? Du musst zum Arzt gehen. Ich habe heute eine wichtige Prüfung. 오늘은 중요한 시험이 있어. Dann musst du nach der Prüfung sofort zum Arzt gehen. 그럼 시험 후에 바로 병원에 가봐. Schon gut, mache ich. 알아서 그럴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Ich habe heute eine wichtige Prüfung. Dann musst du nach der Prüfung sofort zum Arzt gehen. Schon gut, mache ich.
네, 방금 전에 읽었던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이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Du siehst blass aus. Was fehlt dir denn? 한 번 더. Du siehst blass aus. Was fehlt dir denn? Blass이라는 창백한이라는 형용사였죠. 내용이 무슨 뜻이죠? 너는 창백해 보인다. 무엇이 어디에 아프냐라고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합니다. 여기에 있는 이 fehlen 동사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fehlen은 부족하다라는 뜻인데요. 저희들이 어디가 아프냐라는 뜻에도 활용합니다. 그래서 어, 한국식으로 얘기한다면 어디가 아파라고 어디라는 의문사를 활용하는데요. 독일어에는 반드시 was라는 의문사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was는 무엇이라고 하죠. 한번 해석해 볼게요. 무엇이 부족하느냐, 누구에게? 너에게 라는 이제 목적어가 삼격 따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was fehlt dir 라고 하고요. 만약 존칭형을 사용해서 표현하셔야 된다면 뒤에가 Ihnen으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Was fehlt Ihnen? 네, 이제 삼격이라는 인칭 대명사 우리 예전에 한번 배워봤죠. 같이 한번 어, 연습 삼아 같이 따라 해볼까요? 나에게 뭐라고 했죠? Mir, 너에게, dir, 그에게, 어, ihm, 그녀에게, ihr, 그것에게, ihm, 그 다음 우리에게, uns, 너희에게, euch, 그 다음에 그들에게, ihnen, 혹은 당신에게, Ihnen, 대문자로 되어 있는 Ihnen입니다. 기억하시고 활용하셨으면 해요. 자, 요렇게 이제 의사가, 의사 선생님이 물어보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물어봤을 때 저희들이 대답해야 되는 방법도 배워봐야 되겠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한 번은 wehtun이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분리동사라고 아까 전에 배웠는데요. 아프다라고 하고요. 혹은 아, haben이라는 동사, 무엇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동사 뒤에 이제 신체의 부위를 붙여서 뒤에 어미 Schmerzen까지 어, 활용해서 통증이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선 wehtun이라는 동사 한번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 Kopf이라는 명사, 머리라고 하거든요. 머리가 아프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는 나의 머리가 나에게 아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Kopf이라는 명사의 성이 어떻게 될까요? 남성입니다. 남성이기 때문에 소유관사 기억나시는지요? 나의 라고 했을 때 mein이라고 했었죠. 근데 이 mein이라는 소유관사의 특징이 있다고 했었어요. 남성 그리고 중성 명사의 성이 이제 중성 남성이었다면 앞에 이 mein 그대로 유지하시고요. 만약 명사가 여성이나 복수였다면 반드시 이라는 어미가 붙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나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나의 어, 머리가 아프다라고 했을 때 Mein Kopf, 그 다음에 동사도 알맞게 삼 인칭 단수 tut mir weh, 나에게 아프다. 분리동사니까 분리전철은 문장 끝으로 weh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이제 나의 어, 머리가 아프다라고 하는데요. 눈이 아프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눈이라는 명사의 성이 중성입니다. 그래서 mein 그대로 있습니다. Mein Auge tut mir weh. mir는 가로로 되어 있는 이유 어, 사용하셔도 되고 사용하지 어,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mein Auge tut weh라고 하셔도 돼요. Mein Kopf tut weh라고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 명사 한번 살펴볼게요. Nase라고 하는데요. 뒤에 e 줄여서 짧게 해주셔야 됩니다. Nase, Nase, 코라는 어, 부, 부분입니다. 얘는 여성입니다. 네, 예측할 수 있어요. 그쵸? 여기 앞에 있는 소유관사 보시면요. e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meine Nase tut weh, 내 코가 아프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복수형도 한번 어, 살펴볼게요. 귀. 귀는 Ohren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meine Ohren, 동사는 이제 복수로 해주셔야 됩니다. Tun mir weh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어, 표현들 가지고 우리가 haben 동사를 활용해서 한번 표현해 볼게요. 통증이 어디 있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합니다. 간단합니다. 앞에 있는 이 신체 부위, 부분들 활용해서 뒤에 Schmerzen이라는 통증들이라는 어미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나는 어디가 이제 통증이 있다라고 했을 때 ich habe 예를 들어 두통이 있다. Kopfschmerzen이라고 합니다. Ich habe Kopfschmerzen. 네, 그 다음에 눈이 아프다라고 했을 때, 눈에 통증이 있다라고 했을 때 ich habe Augenschmerzen. 보시면 단수형은 원래 Auge라고 했는데요. 여기는 n이라는 부분이 더 추가로 되어 있어요. 이제 매끄럽게 말을 하기 위해서 n이라는 철자를 더 추가로 붙였어요. 그래서 ich habe Augenschmerzen, 나는 눈이 아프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코가 아파요. 코에 통증이 있어요. 어떻게 말을 할까요? Ich habe Nasenschmerzen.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단수는 Nase. 근데 복수, 어, 여기 이제 haben이라는 동사를 사용해서 한다면 Nasen으로 해주, 해주셔야 됩니다. 기억하셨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Ohren 동사, 에, 명사, 얘는 복수죠. 복수형 여기 Schmerzen이라는 부분이랑 똑같이 그냥 유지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ch habe Ohrenschmerzen. 나는 귀에 통증이 있다라고 이렇게 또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다른 이제 어, 이제 네, body의 중요한 부분들도 우리가 배워봐야 되는 것 같아서 한번 붙여봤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Die Hand, 손, der Arm, 팔, das Bein, 다리, das Knie, 무릎, der Fuß, 발, der Zahn, 이. 얘네들 활용해서 한번 말을 음, 해볼까요? 예를 들어 팔이 너무 아파요. 의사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했을 때 wehtun 동사 한번 활용해서 해볼게요. Der Arm, 남성이죠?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그대로 mein 유지하시고 mein Arm tut weh 라고 하시면 돼요. 혹은 이제 haben 동사를 활용해서 ich habe Armschmerzen 이라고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어, 치과에 갔는데요. 이빨이 너무 아파요. 어떻게 말합니까? Was fehlt Ihnen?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Mein Zahn tut weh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haben 동사를 사용해서 Ich habe Zahnschmerzen 이라고 하셔도 돼요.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했으면 합니다. 그 다음 müssen 조동사, 새로운 화법 조동사 같이 한번 배워볼 거예요. 이 müssen는 무엇을 해야만 하다라는 의무가 있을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조동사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기억나신지요? 화법 조동사의 규칙이 있습니다. 일 인칭, 삼 인칭 단수는 똑같이 생겼고 그리고 반드시 문장 끝에 일반 동사가 따라와야 되는데 그 일반 동사는 동사 원형대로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인칭대로 어, 살펴볼게요. 따라 읽어볼게요. Ich muss, du musst, er, sie, es muss, wir müssen, ihr müsst, sie, sie müssen. 한 번 더. Ich muss, du musst, er, sie, es muss, wir müssen, ihr müsst, sie, sie müssen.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Du musst zum Arzt gehen. 한 번 더. Du musst zum Arzt gehen. 무슨 뜻일까요? 너는 해야만 한다. 의사한테로 가기를. 너는 의사한테 가야 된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키포인트로 찍, 어, 설명해 드릴게요. müssen는 명령 혹은 의무에 이제 활용하셔야 되는 조동사이고요. 다른 화법 조동사와 같이 일 인칭, 삼 인칭 단수가 똑같다는 거 기억하세요.
대화 이. 오늘 예약 가능하나요? 어휘 한번 살펴볼게요. Die Praxis, 개인 병원. Der Termin, 예약. Einen Termin bekommen, 예약하다. Noch, 아직. Selbstverständlich, 당연한. Wie wäre es mit? 어떠신가요? Passen, 좋다, 괜찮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Die Praxis, der Termin, einen Termin bekommen, noch, selbstverständlich, wie wäre es mit, passen. 회화 들어갈게요. Praxis Doktor Ortner, guten Tag. 안녕하세요. 오트너 병원입니다. Guten Tag, mein Name ist Olaf Eckholm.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올라프 에크홀름입니다. Kann ich heute noch einen Termin bekommen? 오늘 예약이 아직 가능한가요? Selbstverständlich, Herr Eckholm. 당연하지요, 에크홀름 씨. Was fehlt Ihnen denn? 어디가 아프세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Praxis Doktor Ortner, guten Tag. Guten Tag, mein Name ist Olaf Eckholm. Kann ich heute noch einen Termin bekommen? Selbstverständlich, Herr Eckholm. Was fehlt Ihnen denn? Ich habe Bauchschmerzen. 배가 아파요. Und mein Kopf tut auch weh. 아, 그리고 머리도 아프네요. Wie wäre es mit sechzehn Uhr? 오늘 오후 네 시는 어떠신가요? Das passt sehr gut. Vielen Dank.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 번 더. Ich habe Bauchschmerzen. Und mein Kopf tut auch weh. Wie wäre es mit sechzehn Uhr? Das passt sehr gut. Vielen Dank. 네, 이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Kann ich heute noch einen Termin bekommen? 한 번 더. Kann ich heute noch einen Termin bekommen? 네, 이 내용이 뭐라고 하죠? 나는 가능하는가요? 오늘 아직 예약을 얻기를 라고 합니다. 오늘 예약하는 것이 가능하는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어, 시간 부사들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부사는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언제, 얼마 동안, 그리고 얼마나 자주에 대한 대답을 하기 위해 이 시간 부사들 사용하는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자, 과거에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제 vorgestern 같이 읽어볼게요. Vorgestern. 어제 gestern. 한 번 더 gestern. 그 다음 막 방금, 지금이라는 뜻에도 gerade.
gerade. 네, 현재 시간 부사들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heute, 같이 heute. 지금 nun jetzt, nun jetzt. 그 다음에 지금 막 방금에도 사용한다고 했죠? gerade, gerade. 미래에 있는 시간 부사들 한번 살펴볼게요. 내일 morgen, morgen. 대문자로 되는 morgen 우리 배워봤는데요. 아침이라고 하죠. 여기는 소문자 내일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모레 übermorgen, übermorgen. 그리고 곧 bald, bald. 뒤에 D, T로 해주세요. bald. 네. 어, 화법 조동사들 사용해서 우리가 한번 질문을 만드는 방법 배워볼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선 어, 서술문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기억나시는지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조동사의 특징이 있다고 했어요. 문장 끝에 동사 원형, 일반 동사 따로 하나 이제 여기 붙어야 되는 거예요. 이 문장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어, 음, 서술문 한번 같이 해볼게요. 나는, 아, 너는 도와준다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helfen이라고 하는데요. helfen 동사는 우리말로는 돕다, 도, 아, 도와준다라고 하는데요. 독일어로는 해석을 다르게 해야 돼요. 누가 누구에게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동사 자체는 삼격 동사입니다. 앞에 있는 제기, 어, 목적어는 삼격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나, 너는 du 할 수 있다 kannst 나에게 mir 돕기를 라고 합니다. Du kannst mir helfen. 너는 나를 도와줄 수 있다라고 했을 때 너는 나에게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얘를 이제 질문을 만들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어순 그냥 바꿔주셔야 됩니다. 동사 주어는 도치가 됩니다. 볼게요. Kannst du mir helfen? 무슨 뜻이죠? 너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가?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 다음 문장 한번 살펴볼게요. müssen이라는 화법조 동사 아까 전에 우리가 배웠는데 뭐라고 했죠? 무엇을 해야만 하다라고 했을 때 müssen 사용합니다. 그 다음 이거를 한번 우리가 평범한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주어 동사 Ich, 그 다음에 해야만 하다, muss, 시간 부사 나왔네요. Heute, 아까 배웠는데 뭐라고 했죠? 오늘이라고 해요. 사용해 볼게요. Heute, 동사 원형. 자, lernen이라는 동사의 의미는 배우다, 공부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전체적인 문장이 뭐라고 합니까? Ich muss heute lernen. 나는 오늘 공부해야만 한다라고 합니다. 질문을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한다 했죠? 그냥 주어 동사, 동사 주어로 도치하시면 돼요. Muss ich heute lernen? 나는 오늘 꼭 공부를 해야만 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대화 삼. 채소를 많이 먹고 운동을 하래. 어휘 한번 살펴볼게요. Zu Hause, 집에, bleiben, 머무르다, der Tee, 차, mehr, 더 많은, das Gemüse, 채소. 한 번 더. Zu Hause, bleiben, der Tee, mehr, das Gemüse. Sport treiben, 운동하다. Wichtig, 아까 전에도 나왔죠? Wichtig, 중요한. Tablette nehmen, 약 먹다. Gesund, 건강한. 한 번 더. Sport treiben, wichtig, Tablette nehmen, gesund. 네, 회화 들어갈게요. Olaf, was sagt der Arzt? 올라프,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니? Der Arzt sagt, ich soll heute zu Hause bleiben. 의사 선생님이 말하기를 오늘 집에서 쉬고 und viel Tee trinken. 차를 많이 마시라고 하셨어. Ja, und was sollst du noch? 그래, 그리고 또 무엇을 하라고 하셨니? Ich soll mehr Gemüse essen und Sport treiben. 채소를 많이 먹고 운동을 하라고 하셨어. 한 번 더 읽어볼게요. Olaf, was sagt der Arzt? Der Arzt sagt, ich soll heute zu Hause bleiben und viel Tee trinken. Ja, und was sollst du noch? Ich soll mehr Gemüse essen und Sport treiben. Ja, Sport ist wichtig. 그래, 운동은 중요해. Musst du auch Tabletten nehmen? 약도 먹어야 해? Nein, ich soll nur gesund essen. 아니, 그냥 건강한 음식을 먹으라고 하셔. 한 번 더. Ja, Sport ist wichtig. Musst du auch Tabletten nehmen? Nein, ich soll nur gesund essen.
네. Müssen 조동사 우리 아까 전에 배워봤는데요. 뭐라고 했죠? 무엇을 해야만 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sollen, 우리 새로 배울 건데 sollen이라는 조동사도 무엇을 해야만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müssen와 sollen이라는 차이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이를 알려드리자면 müssen은 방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의무에 반드시 이제 내가 봤을 때 나는 꼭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의무가 있을 경우에 선택성이, 선, 선택권이 없을 경우에는 반드시 müssen이라는 조동사를 활용합니다. Sollen 동사는 그 대신에 누가 단, 다른 상대방이 충고를 주거나 아니면 조언을 주거나 지시를 할 때 이럴 때 우리 sollen이라는 조동사를 사용합니다. 문장들 같이 한번 읽고 해석해 볼게요. 차이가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Ich muss viel Tee trinken. 한 번 더. Ich muss viel Tee trinken. 무슨 뜻이죠? 차를 많이 마셔야 한다. 내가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꼭 그렇게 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ich soll viel Tee trinken. 한 번 더. Ich soll viel Tee trinken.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상대가 이렇게 저에게 충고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차를 많이 마셔야 한다고 한다. 상대방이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제 다양한 어, 차이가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sollen 동사 우리가 모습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일 인칭, 삼 인칭 단수가 똑같고요. 문장 끝에 다른 동사가 나타나야 돼요. 원형 형태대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Ich soll, du sollst, er, sie, es soll, wir sollen, ihr sollt, sie, sie sollen. 한 번 더. Ich soll, du sollst, er, sie, es soll, wir sollen, ihr sollt, sie, sie sollen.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ch soll mehr Gemüse essen. 한 번 더. Ich soll mehr Gemüse essen. 무슨 뜻이죠? Essen이라는 동사 먹다라고 합니다. 여기 앞에 있는 명사는 채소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이거는 더 많은 이라는 비교급, 많은에서 나옵니다. 해석해 본다면 Ich soll mehr Gemüse essen. 나는 더 많은 채소를 먹었으면 한다. 다른 사람의 충고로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키포인트로 다시 한번 찍고 넘어갈게요. Sollen 동사는 충고 혹은 다른 상대의 조언에 대해서 에, 조언을 하실 경우에는 이 sollen 동사를 활용해서 표현합니다. Müssen은 다르죠? Müssen은 의무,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müssen이라는 조동사를 사용하는데 sollen은 충고, 조언을 표현했을 때 sollen 활용하세요. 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가 똑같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꼭 이렇게 참고로 기억하세요.
오늘의 마지막 회화 한번 살펴볼게요. Frau Moser, Sie sehen blass aus. 모사 부인, 얼굴이 창백해요. Was fehlt Ihnen denn? 어디 아프세요? Ich habe Kopfschmerzen. 내 머리가 아파요. Haben Sie Fieber? 열이 있어요? Sie müssen zum Arzt gehen. 병원에 가셔야 해요. 한 번 더. Frau Moser, Sie sehen blass aus. Was fehlt Ihnen denn? Ich habe Kopfschmerzen. Haben Sie Fieber? Sie müssen zum Arzt gehen. Guten Tag, mein Name ist Helga Moser. 안녕하세요, 헬가 모저입니다. Kann ich heute noch einen Termin bekommen? 오늘 예약이 아직 가능한가요? Selbstverständlich, Frau Moser. 당연하지요, 모사 부인. Was fehlt Ihnen denn? 어디가 아프세요? 한 번 더. Guten Tag, mein Name ist Helga Moser. Kann ich heute noch einen Termin bekommen? Selbstverständlich, Frau Moser. Was fehlt Ihnen denn? Ich habe starke Kopfschmerzen. 머리가 매우 아파요. Wie wäre es mit vierzehn Uhr? 오늘 오후 두 시는 어떠신가요? Das passt sehr gut. Vielen Dank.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 번 더. Ich habe starke Kopfschmerzen. Wie wäre es mit vierzehn Uhr? Das passt sehr gut. Vielen Dank. Was sagt der Arzt, Frau Moser? 모사 부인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나요? Der Arzt sagt, dass ich weniger arbeiten soll. 일을 적게 하라고 합니다. Ach ja? Müssen Sie auch Tabletten nehmen? 그래요? 약도 드셔야 하나요? Nein, ich soll nur mehr Urlaub machen. 아니요, 그냥 휴식을 더 많이 하라고 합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Was sagt der Arzt, Frau Moser? Der Arzt sagt, dass ich weniger arbeiten soll. Ach ja? Müssen Sie auch Tabletten nehmen? Nein, ich soll nur mehr Urlaub machen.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건강과 관련된 여러 가지 표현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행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양한 문장을 공부해 볼게요. Vielen Dank und auf Wiedersehen!